하루를 여는 1분 묵상. 평범함의 위대함. 매일 하늘에서 떨어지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평범해졌다. 맛도 없고 싫증이 났다. 그래서 새로운 것을 찾아 떠났다. 그러나 그 어디에도 하나님이 직접 만들어 주셨던 그 맛을 찾을 수가 없었다. 그땐 몰랐다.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토록 귀중하고 소중했던 것임을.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가장 평범하고 당연한 것들이 가장 위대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. 평범한 것이 가장 위대한 것이다.